태안토지사랑 직거래 급매물 정보입니다. 태안군 태안읍 산후리 삼백사십삼 일 번지 사백이십팔 평. 건축허가 받은 땅이며 토목공사가 완료되어 있습니다. 도로, 전기, 상하수도 완비, 즉시 건축 가능합니다. 태안읍 중심지에서 오 분 거리, 이 차선 도로 옆에 위치. 교통 좋고 양지바른 남향 또는 남동향으로 건축 가능합니다. 건축 설계에서 허가받아 조경석 쌓기 완료되어 있습니다. 뒷산 앞들 시원한 조망으로 행복이 가득한 집터입니다. 시장, 병원 등 생활권이 가까워서 모든 생활이 편리합니다. 주위 평당 오십만 원씩 이억 원 이상 시세를 사백이십팔 평 일억 오천만 원의 특별할인 급매합니다. 급매물가 사백이십팔 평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.